파격 조건의 할인 분양으로 경기 위기로 분양이 곧 기회입니다. 333세대 신세계에서 건설하고 관리 운영은 신영의 SL 플랫폼이 콜라보로 하여 호텔 같은 서비스로 새로운 주거 문화를 만듭니다. 신촌역세권 위치하고 대학가, 경의선숲길, 신촌로데오, 연트럴, 여의도 등 직주 근접에 위치합니다. 기존 주거에 호텔식 힐링 서비스를 더하는 주거 문화의 진화를 만듭니다. 웰컴가든의 분수대를 바라보는 7.2m 높이의 1층에 고급 인테리어와 오브제를 가진 호텔식 갤러리 로비로 주거가 서비스로 시작됩니다. 1층 출입구 앞 분수를 가진 가든인 웰컴 가든이 주거 힐링의 시작입니다. 옥상에는 한강과 여의도, 시내 전망이 한눈에 보이는 따뜻한 한 잔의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루프 바를 갖춘 루프탑의 스카이 가든이 있어 여러분에게 힐링의 여유를 드립니다. 스카이 가든의 잔디 정원이 여러분에게 여유를 즐길 수 있는 한 차원 높은 주거 문화를 선사합니다. 한강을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을 즐길 수 있는 스카이 가든의 루프 바가 여러분의 휴식과 힐링을 가져다 드릴 것입니다. 여의도의 불꽃 축제도 한눈에 볼 수 있는 것도 큰 축복이겠죠. 각 층에는 층 입주민을 위한 휴게 공간인 라운지와 커뮤니티실이 있어 휴게와 공부나 소모임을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꾸며져 있습니다. 입주민을 위한 지하 1층 전용 휘트니스 센터, PT룸, 라운지 12 커뮤니티 시설인 회의실과 개인용 사무실이 입주민들의 삶을 풍부하게 합니다. 입주민의 건강한 삶을 만들어주는 고급스러운 휘트니스 시설과 개인 PT룸과 샤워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입주민들이 여가를 즐기며 건강을 챙겨주는 스크린 골프 연습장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모임과 여유로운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고급스러운 라운지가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페와 같이 고급스럽고 여유로운 공간이 여러분의 모임과 티타임의 즐거움을 더욱더 풍부하게 해줄 것입니다. 홈네트워크는 설치와 운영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신영의 자회사인 부동산 관리 운영 전문회사인 SL 플랫폼에서 운영 예정되어 있어 건설은 신세계건설, 관리 운영은 SL 플랫폼의 콜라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입주민 전용 앱으로 주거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원패스 시스템으로 입주민에게 편리함과 안전한 생활을 제공합니다. 주차장 진입 시 차량 인식으로 차의 자동 입출과 주차 인식으로 주차를 어디에 했는지 자동 인식 기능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공동현관의 로비폰을 안면인식 시스템으로 하여 입출 시 현관을 자동 개방해주고 엘리베이터를 호출하여 바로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게 합니다. 점세대 현관도 태그식으로 집에 들어갈 때까지 편리함과 안전함을 제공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전기, 수도 원격 검침 시스템으로 검침원 없이 자동 사용량이 한전 등으로 통보될 수 있는 시스템과 엘리베이터 호출 시스템, 차량 인식 주차관리 시스템, 일괄 소등 스위치 등 안전성과 편리성을 증대시키고 있습니다.
세대 내 천정 높이가 2.6m로 일반적 천정 높이보다 30cm 더 높아 세대 내 개방감과 고급 인테리어의 높은 높이 및 더 커지고 높아진 각종 문들이 하이엔드를 만드는 세대 내 인테리어를 더 고급스럽게 해주고 생활의 질을 더욱 우아하게 해줍니다. 8년 연속 1위의 독일 주방 가구업체인 놀테로 주방을 인테리어하였고 수저도 이탈리아 명품 수전인 제시로 하고 네덜란드의 싱크볼 회사인 최고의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조한 레지녹스 싱크대를 설치합니다. 고급 풀옵션을 무상으로 하여 거실에는 우물형 거실 천정에 천정형 에어컨과 전열 공기 정화기를, 방에 천정형 에어컨을 설치합니다. 별도의 세탁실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가고 가구용 빌트인 냉장고와 전기오븐, 전기 인덕션이 설치되는 하이엔드 주거를 만듭니다. 화장실 또한 고급함과 생활의 편리함을 넣었습니다. 넓은 공간의 고급 호텔의 인테리어로 하여 고급스러운 세면대와 수납 공간을 하였고 일체형 비데와 화장실 바닥 난방을 넣어 겨울에도 따뜻한 화장실과 이탈리아 타일로 마감 시공하여 고급스럽고 우아한 내부 인테리어로 마감하였습니다. 안방과 또 하나의 방을 서재 혹은 아이방으로 할 수 있는 투룸으로 높은 천정은 고급스러움과 확 트인 개방감을 주어 하이엔드 주거의 생활을 만들어 드립니다. 신세계건설의 빌리브는 2호선 신촌역과 서강대역의 초역세권에 위치하여 있고 현대백화점과 이마트가 역 바로 앞에 있어 쇼핑과 시장 보는 편리함을 주고 있습니다. 주변에 신촌로데오, 홍대로데오, 연트럴파크가 있어 젊음의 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경의선 숲길, 서강대 교정 등 공세권을 즐길 수 있고 세브란스 병원이 근처에 있어 종합병원 이용도 용이합니다. 직장인들이 많은 여의도 업무지구와 시청, 종로의 중심 업무지구, 용산국제업무지구 등의 직주 근접에 우수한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가의 넓은 평수들로 인해 적정 가격의 소형주택이 직주 근접에 소인 가구들에게 준비된 대기업 시공, 관리의 하이엔드의 분양은 좋은 분양받을 기회입니다. 개발 프리미엄의 혜택으로 빌리브 주변인 노고산동 일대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어 주변이 고급 주거지로 탈바꿈 중에 있습니다. 서울 역북부역세권 개발로 주변에 종합 업무시설이 입주 진행되고 있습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은 용산, 마포를 국제적인 도시로 만들어 주어 주거생활권이 국제화되어 임대 및 부동산 가격 상승을 가져올 것입니다. 트리플 역세권을 만들어 대학들을 연결시켜주는 서울대를 출발하여 여의도를 거쳐오는 경전철이 만들어져 개통될 예정입니다. 신혼, 1인 2인 가구에게 최고의 주거문화 혜택을 줄 것입니다. 부동산의 가치는 좋은 입지의 좋은 건물과 좋은 가격에 의해 결정됩니다. 부동산은 장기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단기적으로 상승하락하는 사이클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바닥 구간 근처에 있어 정부의 13대책으로 서울은 급매물이 소진되고 약간의 가격이 올랐습니다. 규제를 풀고 활성화 대책으로 부동산은 상승의 기회가 올 것이고 그 이전에 좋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구입하는 좋은 기회를 잡아야 할 것입니다. 빌리브 디에이블은 첫째 고급스러운 하이엔드의 주거 문화를 만들고 둘째 더블 역세권, 4개의 대학가, 여의도 금융허브지구 등 직주 근접의 주변 업무지구, 주별로데오거리, 경인숲길 등 공원의 프리미엄 라이프를 가질 수 있고 셋째로 주변 일대 개발지 프리미엄의 혜택이 모두 들어가 있는 신세계건설이 시공하고 신영의 SL 플랫폼이 위탁, 입주민 전용 앱을 제공하고 하이엔드 주거 서비스 및 커뮤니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빌리브를 여러분에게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